안녕하세요. 다시 시작하는 청춘 영어 저자 김지연입니다. 이 책과 매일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셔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일취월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Lesson one. I am Junho. 저는 준호예요. 교재 이십팔 쪽을 펴주세요. 오늘은 인사하기와 이름을 영어로 말하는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. 말하기 공식을 살펴볼까요? I am 이름, 나는 누구야 라고 표현을 해요. 우리말에도 줄임말이 있듯이 I am에 A 대신에 apostrophe를 넣어서 I'm 줄여서 이름을 넣어서 나는 누구야 라고 표현할 수 있답니다. My name is 이름, 내 이름은 누구야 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본문을 한번 들어볼까요?
Good morning. My name is Linda.
Hello. I am Junho.
네, 이번엔 같이 본문을 살펴볼게요. 린다가 good morning 했네요. 영어에서는 만난 시점에 따라서 인사를 다르게 할 수 있어요. 아침이어서 good morning을 넣었죠? 오후에 만났을 때는 good afternoon, 저녁에 만났을 때는 good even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. My name is Linda. 내 이름은 린다예요. 라고 말했어요. Hello. 준호가 인사를 했네요. 좀 더 친한 사이일 경우에는 hello 대신에 hi라고 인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I am Junho. 나는 준호예요. 라고 서로 지금 인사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표현을 배워볼게요. 이름을 말할 때 I am 이름 넣어서 I am 길동이라고 말합니다. 줄임말을 넣어서 I am을 I'm 이름을 말해서 I'm 길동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성과 이름을 말할 때 I am 성 이름, I am 홍길동 이렇게 어, 말할 수 있는데요. 영어에서는 이름이 먼저 오고 성을 나중에 써요. 그래서 I am 길동홍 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인사하기와 이름을 영어로 표현하는 것을 배워보았어요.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What's your name? My name is... Wow, two thumbs up. Way to go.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